그 집엔 그들이 있었다. 그 집 이야기. 어릴 적 어떠한 우연한 계기로 인하여 소위 남들이 말하는 영안이 트였었다. 항상 보는 건 아니지만 피곤하거나 아플 때면 어김없이 보이고 들리고 느껴졌다. 그 계기 이후로 가위 눌림 현상은 정말 누구보다도 많이 눌리지 않았을까? 라는 의문이 생길 정도로 자주 그리고 연속해서 눌리기도 했다. 그렇다고 해서 가위를 눌렸을 때만 보이고 듣고 느낀다는 건 아니다. 가위 눌림은 피곤하지 않아도 아프지 않아도 어김없이 찾아오는 현상이었다. 처음에는 가위를 눌렸을 때 엄청 무서워했었지만 이제는 워낙에 자주 눌리다 보니 마음만 먹으면 금방 풀어버릴 수 있었다. 가위 눌림을 처음 접하게 되었을 땐 주변 친구들에게 얘기를 해봐도 그저 미친놈 취급하듯 쳐다볼 뿐이었다. 하긴 고작 10살도 채 되지 않았을 때였었으니 아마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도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싶었을 거다. 이러한 현상으로 인하여 남들과는 조금은 다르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들과 다르단 걸 굳이 말하고 다니진 않았다. 뭐 같이 어울리던 친구들은 알고 있지만 여기까지는 나에 대한 어릴 적 이야기다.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하려는 이야기는 내가 겪었던 이야기들이다. 어울리던 친구들마저도 미친놈 취급하던 것을 진짜였구나 라고 바꾸게 해준 계기가 있다. 그 모든 일들은 그 집에서였다. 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된 이유는 집안 형편이 어려워져서 급하게 하게 되었다. 좋은 형편으로 가는 것이 아니었기에 시골 같은 곳으로 가는 줄만 알았지만 의외로 평소 자주 놀던 대학로 쪽으로 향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많이 보여서인지 괜시리 활기차 보이고 번화가라서 오히려 교통편도 좋아지는 터라 생각보다 집안 형편이 안 좋은 게 아니었었나? 라는 의문을 가졌을 때쯤 대학로 뒤편으로 나있는 골목길로 들어가기 시작했다. 단지 골목길 쪽으로 들어섰을 뿐인데 어째서인지 이곳은 사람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다. 이윽고 어느 허름한 연립주택 앞에 멈춰서고 조금 전까지 혹시나 집안 형편이 생각보다 낫지 않았을까? 라는 내 생각은 틀렸다는 걸 확실하게 인지시켜 주었다. 그 집 입구로 들어섰을 때 알 수 없는 스산한 느낌과 함께 습한 곰팡이 냄새라고 해야 할까? 뭔지 모를 불쾌한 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그 이유는 금방 깨달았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지하로 향하는 계단에는 쇠창살로 막혀 있었고 한참을 들어가지 않았는지 녹에 쓸대로 쓸어있는 커다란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었고 한 개 정도의 계단이 잠길 만큼의 물이 차서 고여 있었을 뿐이다. 딱히 관리를 하지 않는 건가? 나는 바로 신경을 꺼버리기로 했다. 우리 가족이 살게 될 집은 1층이었고 현관을 열고 들어갔을 땐 빛이 제대로 들지 않아서 어둡다는 느낌? 워낙에 밝은 걸 싫어하는 나로서는 나쁘지만은 않은 느낌이었다. 거실 겸 부엌, 그리고 방 2개. 한 곳은 옷방으로 사용을 했고 한 곳은 안방. 하지만 사춘기 시절이었던지라 옷방으로 사용하는 방을 개인방 겸용으로 사용하겠다며 기어코 이불을 가져다 놓고 사용하기 시작했다. 그래봤자 딱히 자는 거 말고는 하는 건 없었지만 내 방은 문쪽벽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옷들로 가득 차버렸다. 딱히 커튼 따위를 달지 않아도 불을 켜지 않는다면 대낮에도 옷들 틈새로 미세하게 들어오는 햇빛만 있어서 생각보다 어두웠다. 밝은 걸 좋아하지 않는 나로선 오히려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다. 그렇게 얼마 없는 짐 정리를 하고 난 뒤 놀자는 친구들의 연락을 받고 대학로에서 보기로 했다. 현관문을 열고 나섰을 땐 집에서 느끼던 것과는 다르게 꽤나 밝다는 게 느껴졌다. 확실히 집이 좀 어둡긴 했던 것 같다. 그렇게 친구들과 해가 질 때까지 어울리고 하나 둘씩 집으로 가고 나 말고도 대학로 근처에서 살던 친구 한 놈과 둘이 남게 되었다.
가장 친했던 놈인지라 우리 부모님, 그리고 동생하고도 친하게 지내던 녀석은 집도 가까워졌겠다. 오늘은 집들이 겸 너네 집에서 자고 가겠다며 나와 함께 그 집으로 향하기 시작했다. 골목길로 접어들자 화려한 네온사인이 있고 활기차던 대학로와는 다르게 가로등 몇 개만이 불빛을 비추며 순식간에 고요해졌다.
야, 무슨 순식간에 다른 세계로 온 기분이냐?
그 말에 나도 피식 웃으며 안 그래도 나도 같은 생각을 했다며 낄낄거렸다. 대학로에서 걸어서 5분 채 되지 않는 짧은 거리인데 이렇게까지 분위기가 다를 수 있다는 게 그저 신기할 뿐이었다.
야, 한 대 피고 들어가야지.
담배를 태우면서 친구가 둘러보기 시작했다.
이 건물이야?
응.
몇 층인데?
1층. 대답을 하고 그 집이 있는 방향을 바라보았다. 마침 내 방으로 쓰는 곳 창문이 보였다. 저기 보이는 저 창문이 내 방이야. 담배를 태우며 가만히 내가 가르친 창문을 보던 친구가 황급히 담배를 버렸다.
야, 누가 있는데?
그 말에 나도 급하게 담배를 바닥에 던져서 발로 밟고는 창문 쪽을 다시 유심히 보았다. 아, 얘기 안 했지? 내 방이지만 옷방이라고. 아니지. 어차피 다들 같이 사용하니까 내 방은 아닌가? 뭐, 어쨌든 그 녀석에게 간단히 설명을 하고 옷들이 걸려있어서 그렇게 보인 거라고. 밤이니까 어렴풋이 보이니까 착각할 수도 있겠다 라고 얘기한 뒤 다시 담배를 꺼내 물었다. 뭐지? 담뱃불을 붙이려다가 들리는 방울 소리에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왜, 라이터도 버렸냐?
내가 두리번거리는 걸 보고 아까 담배를 버릴 때 라이터도 같이 버린 줄 알았나 보다. 아니, 그게 아니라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내 말에 친구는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다고 답을 했다.
내가 잘못 들었나? 하지만 그렇다기엔 이곳은 너무도 조용하고 고요했다. 정말 깊은 산속이 차라리 벌레들 때문에라도 더 시끄러울 정도로 이곳은 그 어떠한 작은 소리조차 나지 않는 그런 곳이었다. 이윽고 다시 담배불을 붙이고는 잘못 들었나 보다 하고 머릿속에서 지웠다. 담배를 다 태우고 그 집으로 향했다. 밤이라 그런가? 아까보다 조금은 더 선명하게 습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이윽고 현관문을 열고 발을 내딛는 순간 분명하다. 아까 들었던 방울소리. 잘못 들은 게 아니었나 보다. 야, 아까 들렸다는 게 이 소리야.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 들린다는 개소리를 자꾸 하고 있어.
친구는 어이없다는 듯이 쳐다보며 짜증 섞인 말로 대꾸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알지 못했다. 그 집엔 그들이 있다는 걸.